세상의 모든 활동과 움직임과 일상의 삶에서 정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움직이고 있지만 멈추었다는 표현이 맞을 것입니다. 바이러스의 영향은 지구촌 전체를 멈추게 해버렸습니다. 그러나 조금 생각해보면 그 멈춤은 인간이 하는 것들과 관련해서만 멈춤입니다. 사람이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안 하면 큰일 날 줄 알았던 것들을 모두 멈추게 했습니다. 자연의 현상, 우주의 움직임, 동식물들의 삶은 여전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에서 선사한 선물은 인간들의 모든 행위만을 멈추게 한 것입니다. 우리는 멈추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멈추는 것은 곧 죽는다는 것으로 믿었습니다. 죽기 전까지는 쉼없이 살아야 하는 것으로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마치 대단히 진화된 종의 자랑스런 정체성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진정 창조된 인간이라면 창조주의 질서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안식과 쉼과 멈춤을 시간 속에 집어넣으신 그분의 의도대로 맞추어 사는 게 맞는 겁니다. 시간이라는 차원 속에서 갇혀있는 존재로서 인간만이 멈춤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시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시는 자유의 권리인데 우리 인간은 멈춤의 자유 대신 쉼없는 욕망에 매달려 왔습니다. 이제 바이러스의 상황에서 우리는 멈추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야 합니다. 멈춤이 빠져버린 일상이 얼마나 독성의 생태계인지를 경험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상황, 이 현상에서 우리는 너무나 작아 보이지만 결코 습관화되지 못한 창조의 과정에서 약속하신 멈춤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멈춤은 인간에게 유의미할 뿐 아니라 초월자이신 하나님의 개입이라는 공간과 기회를 다시 그분의 주권에 맡겨드리는 순종입니다. 예배를 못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그분의 개입과 간섭, 주권을 마땅히 돌려드리는 멈춤과 정지의 겸손이 지금 필요합니다. 우리가 멈출 때에 그분의 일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정지해 보아야만 그동안 얼마나 어처구니 없이 막 살았는지를 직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멈춘 것 같은 이 시절이 진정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주인이 부리지도 않았는데 자꾸 설쳐대는 섬김은 주인을 짜증나게 하는 것입니다. 주인이 우리를 그냥 서 있게 하실 때는 내가 드리는 서비스가 아니라 존재함으로 멈춤으로 가만히 서서 그분의 일거수일투족을 바라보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그것도 또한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아니겠습니까?